자, 선수원악마로 상대해보죠. 자, 진마, 상대 진마 쪽에 돌 여는 거고요. 자, 마가 나갔을 때 귀마가 먼저 나왔다는 거는 면상일 가능성도 있었는데 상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면상은 아니라는 얘기고, 자, 이거는 쉬워야죠. 자, 공도 비틀고, 자, 마로 막으면은 그냥 잡아요. 초반 포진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거죠. 안일하게. 너무 쉽게 보신 거고. 자, 차가 포를 잡으면은 이렇게 넘어가서 차가 죽죠. 잡고, 자, 차가 올라서면은 포로 잡고, 병으로 잡았을 때 상으로 병 잡고. 자, 정석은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차가 병을 못 잡게 하는 게 정석인데, 자, 지금은 잡죠. 이거를 잡고. 자, 병 살려야죠. 병 안 살리시고, 자, 잡고. 자, 지금 차가 이렇게 올라선 거는 포가 넘어왔을 때 대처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대처하고, 그죠? 대처하고. 상 하나 죽여요. 상으로 돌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상을 잡을 수 있었는데 안 잡으셨네요. 자, 상진출. <clears throat> 장군! 자, 이렇게 빠지면, 자, 빠졌을 때 포가 뒤로 넘어가면서 상한테 차가 걸릴 수 있죠. 자, 이 포가 이탈하면서 차가 지금 노출되어 있죠. 그쵸? 자, 일단은 차 살리고, 자, 마가 움직여서 포가 이 자리에 오고 싶을 텐데, 마가 움직이는 순간 차가 그냥 차를 잡아버리니까요. 지금 움직일 수 없어요.
자, 지금은 자, 차가 지금 가야죠, 지금. 병을 밀기 전에. 야, <laughs> 이분 뭔가 좀 아시면서 이렇게 두시는 건가? 자, 일단 가보죠. 병을 밀 수 있으니까요. 자, 잡고. 자, 마가 움직이면은 차가 그냥 잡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사놓고. 자, 마진출하고. 자, 한 번, 두 번 당기겠다. 그런 얘기 같아요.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자, 지금은 마가 이렇게 가서, 자, 또 당기겠죠. 자, 병을 밀면은 상으로 잡을 거고요. 자, 이러면은 살리죠, 그냥. 자, 마가 가운데로 나올 수 있죠. 자, 지금은 장군을 부리면은 포로 막는다는 얘기죠, 지금. 포로 막는다는 얘기인데, 장군을 부리면은 포로 막았을 때 차가 빠지면은 장군, 멍군, 외통수가 있나? 이거 외통수가 있나? 지금 들어가면 장군 불렀을 때 포로 막겠죠. 차가 빠지면 장군, 멍군. 자, 가보죠. 자, 제가 볼 때는 포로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빠지면 마가 들어오겠죠, 장군. 차가 걸려 있어요.
자, 장군을 부리면 사로 맞고요. 마가 이탈하면서 장군 부리면은 마가 나갈 수도 있고 궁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살을 다시 뺄 수도 있죠. 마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 달라요. 자, 이러면은 외통수. 이거는 외통수죠, 외통수. 장군! 장군!